뭐 만니 형님께서 또 일단 2천만원으로 사역마 깔아라. 바로 송금 해주셨습니다, 형님들. 예, 아 진짜 형님, 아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예, 만니 형님의 2천만원 지원, 예, 깔끔합니다. 오늘 요걸로 신화 1트라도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미쳤다. 야, 아니 미리 축하드립니다 하지마 여러분들. 아직 모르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끝. 자, 여러분들 80만 다이아. 예, 망설일 거 있겠습니까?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시원하게 가. 예, 다 했죠. 다 했어요. 예, 시고형 싹 다 했어요. 박스가 좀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축하해. 야, 뭐야 이거? 최소 영웅이다 이거? 잠깐만. 전설 바로? 일단 영웅 나이스. 일단 좋습니다. 이쪽 방 괜찮아요. 이게 모두 보기를 눌렀을 때 여러분들 바로 안 나오면은 그거는 영웅부터거든. 자, 여러분들 갑니다. 자, 아이 박스 잘 나와. 지금 박스 잘 나와. 오랜만에 한번 봐주고. 그래, 희귀도 많이 나. 영웅이 많이 중요하니까. 야, 여러분들 전설 진짜 농담이 아니고. 나이스! 벨라루타! 자연산! 야, 자연산 여러분, 일단 이 방에서 끝장 보자 말거 이거다! 목 아파. 와, 만니 형님 이거 나온 방이 존나 잘 나오거든. 일단 요거는 다 뽑자 여기서 여러분들. 와, 일단 전설 하나 좋습니다. 나이스! 이전설! 이전설 자연산! 자연산 이전설! 이런 씨발! 뒤졌어! 이거야! 야, 뒤졌다 그냥. 아, 기세야 그냥. 뽑기는 기세야. 뒤져 그냥. 죽여버려 그냥. 야, 사역만 혼내줘봐 하나 더. 하나 더 그냥 또 줘 시원하게. 야, 4개 줘라. 어? 자연산으로다가 깔끔하잖아. 4개 줘라 그냥. 여러분들 설레발 설레발 하지마. 자, 여러분들 이쯤 됐으면 에어컨 좀 켤게요. <laughs> 땀이 존나 나고 갑자기 그 머리에서 땀이 막 흐르네요 여러분들. 야, 운영자님 4개 주세요 자연산으로 그냥. 에? 자연산 4개 주세요. 아니야, 지금 조용히 뽑아야 되겠어. 자, 갑시다 여러분들. 야, 이 방이 미쳤었네 그냥. 아, 깔끔한. 그렇지. 영웅도 잘 나와. 좋습니다. <laughs> 이거지. 하나 더 주면 좋고. 와. 자, 넷마블 형님 잘 들으세요. 신화 나온다? 추가 과금 들어갑니다. 신화 안 나온다? 이제 과금 없어. 뭔 말인지 알아? 아, 사실 근데 그 80만원으로 신화 하는 건 좀 그런가? 예, 일단 1트하게 장판 싹 깔고 1트하게 해주세요. 뭔 말인지 알아? 어?
아, 근데 오늘 기분 좋게 장판도 다 깔고 그 다음에 저희 깔끔하게 try도 했으면 좋겠네요. 왜냐면은 지금 전설 중복이 한 마리거든 벌써. 어차피 컬렉션인 거는 제법 안 하고 돌릴 거야. 그 박을 거야 그냥 컬렉션인 것들은. 와, 근데 잠깐만, 이거 한번 갈아야 되나? 그렇지, 이 방이야. 아까 나지엘 나온 방에서 여러분들 전설 나왔거든? 이 방이야. 박스 잘 나와. 야, 이 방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노란색 하나만 더 줘라잉. 그럼 진짜 괜찮다. 상황 발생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 오늘 spec up 가는 거야 제대로. 잘 되는 날에 그냥 한 방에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넷마블 형님들이 좀 이거는 좀 도와주셔야 돼. 어? 그동안 사역만은 진짜 안 됐었거든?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좀 이렇게 좀 기분 좋은 날, 축제의 분위기로 갈 수 있게. 우리가 좀 밀리니까, 어? 뭐 신화를 달란 얘기는 아니에요. 예, 신화 뭐 100만 다이아 신화 욕심 부리는 거 조금 나도 에반 거 아니까 전설 장판이라도 좀 채우게 영웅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많이 주세요. 영웅 나이스. 브리나르 좋아요. 야, 여기 안에 분명히 전설이 하나 들어있을 건데 그지? 한번 줘라 이제 좀. 한번 줘라. 라단. 그렇지. 영웅도 괜찮아 여러분들. 영웅도 괜찮아. 노란 거 한번 줄 때 됐어요 이거. 네, 노랑색. 그렇지. 영웅 카드록. 그렇지. 가드록 좋아요. 일단 영웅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나오면 합성 한번 때려도 되거든 지금 상황이. 전설 한 개만 더 나와주면 돼. 제발 형님 하나만 더. 영웅 오케이. 아니 영웅이 꽤나 잘 나와 지금. 근데 이 전설을 하나 더 보고 싶어져. 왜냐면 전설 하나만 더 나오면은 이 자연산 합성 한번 노릴만 하거든. 자연산 전설 하나만 딱 주면 지금 사이즈가 딱 그래. 이거 모두 보기 눌렀을 때 안 뜨는 게 또 기다려져 지금 계속. 제발. 이게 40만 다이아 딱 더 썼을 때 두 마리면은 약간 평균값이긴 해. 500만원에 한 마리니까. 근데 합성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자고. 자, 처음부터 박스. 또 박스. 노랑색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더. 노랑색 하나만. 오늘 진짜 신화 try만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뜰 수도 있는 거잖아 여러분들. 그지? 뜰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신화 try만 한번 딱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물론 뭐 합성도 하고 다 해야 되겠지만은, 자, 요거까지 뽑고 여러분들 한번 합성 돌려볼게요. 그리고 영웅 몇 마리 나오는지 좀 보고 그러고서는 어떻게 할지 좀 보자. 잠깐만, 이거 좀만 더 뽑을게요. 좀만 더. 아, 전설 하나만 좀 주세요 운영자님. 네, 전설 하나만 주세요. 선물 한번 준다 생각하시고, 에? 운영자님 선물 한번 준다 생각하시고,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거 있잖아. 어? 오늘이 뭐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열심히 하잖아. 매일매일 방송한다고. 진짜 열심히 한다고.
이번 거 영웅 뜬 거 괜찮다 지금. 4만 정도면 영웅 두 개만 떠주면 완전 나이스 하거든. 영웅도 영웅이지만 전설 부탁드릴게요. 운영자님 한 번만요. 지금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 그리고 나머지 합성으로 맨징시키면 되니까 네, 부탁 좀 드릴게요. 그렇지. 영웅도 괜찮아요. 합성 확률이 올라가니까. 일단 그 전설 합성은 합보 한번 생각하고 한 마리는 마저 있다고 보고 7튼가 하면은 아마 한 마리 받거든 여러분들. 네, 여기서 이제 하나만 딱 더 나와주면 진짜 상황 괜찮아. <clears throat> 진짜로 여러분들 오늘 진짜 저것만 좀 잘 나와주면, 아 이게 지금 뽑기는 잘 돼요 여러분들. 내가 좀 그 전설 하나 더 달라고 하는 건 욕심이긴 한데 지금 영웅도 존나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근데 그래도 이제 운영자님이 조금만 신경을 써주신다면 지금 오늘 진짜 행복할 것 같네요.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아, 합성 한번 때릴게요 여러분들. 아, 이 게임은 합성이 너무 빨라. 빨리빨리 하라고 이렇게 해두신 건지 모르겠는데 합성이 너무 빨라. 야, 크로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들. 야, 계약 소환 나이스! 자, 꽤 많이 나왔어요 지금. 크로이드 나왔고 여러분들, 헤브라자카 나왔고 지금 꽤 많이 나왔어 지금. 와, 드디어 나왔다 크로이드. 자, 오케이. 나이스. 4마리 지금 여러분들 좋습니다. 영웅 진짜 많이 뽑았어 지금. 와, 또 떴어 이거. 전설 try 하려면 지금이 각인데 사실. 크로이드 또 나왔네. 크로이드가 나오니까 계속 나오네. <clears throat> 힐러 서풍 반지래요. 계약소환, 아 리본토 씨. 아, 여기서 계약소환 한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그러니까 이게 나오라 할 때는 존나게 안 나오고 안 나오니까 한 번에 그냥 계속 나와버리네. 드로리마. 아, 계약소환 하나만 더 줘라. 지금 일단 크로이드에 가다가 계약소환까지 채우면 일단 올라가거든 많이 또. 자, 타르나스. 와, 오늘 제발. 여, 7, 8, 34. 야, try가 많이 되겠는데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사역마 짜란! 그렇지. 명중, 방어력, 근방, 피감, 어? 싹 다 올라가잖아 여러분들. 와, 올라가는 거 봐라. 이거잖아. 야, 팔트 한 번에 되거든 형들. 이거? 팔트? 한 방에 조져? 혼내줘 그냥? 만니 형님이 찍어주시죠. 아니 치고형 몇 트 하는 게 중요하진 않아. 자, 일단 한 마리. 자, 일단 한 마리. 일단 한 마리. 자, 야, 일단 두 마리가 지금 여러분들 저거야.
Oh, shit. 아, 시고님 근데 죄송한데 그 수학적인 확률과 이런 것들은 뭐가 좀 되는 사람들한테 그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인 확률을 무시하는 개별 확률이 적용돼요. 뭔 말인지 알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학적인 확률을 무시해버리는, 야 잠깐만, 야 이거 신화일도 되겠는데? 야 잠깐만, 전설 한 마리만 더. 이게 진짜, 아 근데 여러분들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신화를 실패해버리면 그냥 무과금이야. 형들, 신화를 만약에 실패해버리면 무과금이라고. <clears throat> 그걸 고민해야 돼. 아니 막말로 여기서 만약에 자연산으로다가 한 마리가 더 나온다 그러면은 신화도전 하나 하고 하나 박는 게 맞긴 해. 그지? 근데 지금 상황이면은 세 개는 처음 보네. 아, 영웅, 그렇지. 영웅 나이스 두 마리. 자, 넷마블 형님들 이방인가요? 형님들 이방인가요? 나도 3일에 전설 준 줄 알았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도 놀랬어. 아, 진짜 한 마리만 더 줘라 제발. 자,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전설 한 마리 노란 색깔. 자, 일단 영웅도 괜찮습니다. 합성을 좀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영웅도 괜찮아요. 잠깐만, 지금 전설 1트 될 것 같은데 1트 한번 해봐? 혼내줘봐? 자, 한 번만 더 박스 보고 끝내자 이거. 어? 제발 제발 노란색. 이번엔 전설을 주려고 합성 이렇게 안 되나? 여기서 무조건 하나 띄워라. 그렇지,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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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 이거는 신화 try 해야 돼. 왜냐면은 지금 4 보유 중이 떴거든 여러분들. 넷마블 형님들 한 번만. 맞잖아, 그지? 3, 2, 1, go! 아! 아! 일단 신화 1트 했어 여러분들. 근데 진짜 어렵긴 하다. 아, 근데 또 벨라모트가 두 개가 있네. 또 이거 하나 여러분들 이제는 제법을 해서 이걸 채우자 그냥, 그지? 좆됐다. 이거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픽업 31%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볼게. 나야. 이러면 되잖아 여러분들. 됐어. 자, 그럼 장판 두 개 채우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그러면 이러면 무과금 아니야. 신화 1트에다가 여러분들 전설 컬렉션 싹 다 깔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러면 무과금 아니야. 맞죠? 그렇지. 뭐가 좀 많이 올라가긴 해요 지금. 피해 감소 무시, 마법명, PVP면 금방, 원방, 마방, 피감, 기절정 2%에다가 그렇지. 공중에 찜정까지 깔끔하게 여러분들 올라갔어요. 자, 여러분들 사역마 지금 6마리가 됐습니다. 예, 신화 1트에 오늘 결과물이 상당히 좋죠. 지금 결과물이 진짜 상당히 좋아요 지금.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